청문회에서 김영민 의원께서 이미 특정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해당 업소가 특정되어 있고, 해당 업소에 출입했음을 사진을 통해 확인을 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은, 뭐, 이제 언론의 자체 검증이 필요하겠지만, 일단 신뢰하셔도 될것 같습니다. 그 마지막에 사법부가 주저할 경우 사진 공개에 포함 추가 대응 나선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네. 데드, 데드라인으로 정한 기한이 있으실까요? 어. 그냥 상식적으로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판단할 수 있다고 보고요. 오늘 천대여 법원 행정처장이 어, 내용을 알려주면 검토해보겠다고 했는데 어, 일단 저희들 입장은 감찰 실시를 결정하면 자료 제공할 수 있다입니다. 입사로는 검그 기간이 정확히 지난해 정도로만 특정되는 것 같은데, 좀 정확한 시점이나 기간이 좀 시점이나 기간은 좀확으로나오 있을 수지 일단 제보자의 주장은 자주 출입했다. 그리고 어, 어 저희가 확보한 사진의 그 촬영 시점은 확인된 것은 지난해 8월 경입니다. 그 정도로까지만 일단 특정해서 말씀드리고요. 더 구체적인 내용은. 어, 저희가 상황을, 상황의 추이를 봐가면서 말씀드릴 거고, 어, 앞서 질의 과정에서 상임, 저,